안녕하세요. 오늘도 통증왕 최봉춘 유튜브를 찾아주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유튜브 채널로 댓글을 남겨주시는 구독자분들의 질문에 하나하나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 주실 원장님과 인사 나눠볼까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사동 세연마취통증의학과의원 최봉춘 원장입니다.
오늘도 원장님의 속 시원한 답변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어떤 궁금증과 고민을 가지고 계신지 댓글 하나하나 읽어볼게요. 첫 번째 댓글은요. 저희 유튜브 채널에 통증 참으면 정말 정말 큰일 납니다 편에 올라왔던 댓글이거든요. 원장님, 제가 허리가 주기적으로 아픈데요. 한 이틀 아프다가 일주일 괜찮고 하루 아프다가 일주일 괜찮고 이렇습니다. 그래도 괜찮은 날이 더 많으니까 만성 통증으로 이어지지는 않겠죠? 라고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제가 봤을 때 우리 구독자님 같은 경우에는 아마 병원을 가기에는 조금 애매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반대의 경우라면 모를까? 아픈 날이 적다 보니까 괜찮아지겠지 하시면서 통증을 방치하고 계신 것 같거든요.
음.
이분 같은 경우엔 어떻게 하시는 게 좋을까요?
네, 참 애매하죠.
<laughs>
뭐 하루 이틀 아프고 또 일주일 또 멀쩡하다?
그러니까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계속 반복이 된다는 게 굉장히 안 좋은 거죠.
음,
하루 이- 이틀을 아프고 일주일 괜찮고 이게 계속 반복되면 이거는 문제가 반드시 있는 거고요.
네. 맞아요.
뭐 안 아픈 날이 많다고 그래서 그게 꼭 괜찮은 건 아니라 아픈 게 계속 나오니까 반드시 병원을 찾으셔서 원인을 찾아보시는 게 주-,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런 통증의 가장 중요한 거는 반복적이고 지속적이고, 어, 삼 개월 이상 어떤 이런 통증이 반복된다면 반드시 만성적으로 갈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뭐 별로 아닌 것 같지만 이제 이게 쌓이면 점점 통증이, 예, 길어지고 아주 심각하게 아프지 않더라도 아픈 통증이 이로 인해서 조금씩이라도 생활의 불편이 조금 조금 쌓이게 되면 나중에 그것이 만성으로 돼서 치료를 많이 받으셔야 되니까요.
아. 네. 네. 음. 음.
제가 보기엔 지금 당장이라도 병원을 가셔서 이상이 있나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네.
물론 이상이 있으면 그 부분을 좀 치료하는 게 좋고, 이상이 그렇게 심하지 않다면 아직도 초기시고 만성으로 안 가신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뭐 운동 치료라든지 자세 교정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얼마든지 통증을 조절할 수 있으니까 병원을 가서 의사 선생님한테 어떤 치료 방법을 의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원장님 말씀대로 통증은 역시 원인을 찾아서 적절한 치료 방법으로 빠르게 해결하는 게 제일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원장님 말씀 꼭 참고하시고요. 아픈 날이 조금이라도 적어지길 저도 같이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구독자님의 댓글 한번 살펴볼게요. 이번 댓글은요. 다한증 치료, 한의원보다 마취통증의학과인 이유는 편에 올라온 댓글입니다. 모든 신체 부위 중에 얼굴에 땀이 제일 많이 나고요. 제일 센 약이 스웨트롤 패드인데 여름에는 그걸 써도 뚫고 나와요. 수술은 못하는 걸로 아는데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다한증 같은 경우에는 정말 남녀노소를 불구하고 겪어본 사람만이 느낄 수 있는 고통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원장님. 이분은 따로 수술을 못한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수술을 못하는 특수한 경우도 있는 건지, 만약 정말 수술을 못한다면 이 구독자님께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답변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땀이 나서 굉장히 힘드는 거에 대해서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렇게 별로 어, 큰 공감을 못하고, 아, 왜 그러지? 뭐 땀 난다고 뭐가 그렇게 힘들까?
음.
그렇지만 또 땀을 많이 나는 사람들은 그거에 대한 굉장한 컴플렉스와 그걸로 인한 어, 생활의 불편, 더 나아가서 사회생활의 불편, 또 그것으로의 대인 기피증, 또 우울증 이런 것까지 번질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음. 음.
어, 땀이 나는 거는 얼굴 다한증도 있고 손에 다한증도 있고 겨드랑이 다한증도 있고, 그 중에서 얼굴 다한증으로 심한 경우에 땀 많이 나면 어떻게 생각해요? 아, 저 사람이 진땀을 많이 흘리는구나.
네, 맞아요.
아, 혹시 나를 무슨 거짓말을 하고 있나? 이렇게 이런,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고요.
<laughs> 네, 네.
그죠?
어.
아니면 아, 체질이 굉장히 심해가지고 땀이 많이 났구나. 그러나 땀 느끼는 본인은 굉장히 괴롭겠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쉽게 뭐 여러 가지 먹는 약도 있고, 먹는 약으로 땀을 줄이는데 그게 얼굴에 있는 땀만 싹 안 나게 하는 게 아니라 몸 전체에 땀 나는 거를 줄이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미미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러다 보면 약을 한 알, 두 알, 세 알을 먹게 되고, 그 약을 많이 먹게 되면 땀이 좀 줄지만 그건 그때 하루뿐이고 그 다음날 또 똑같이 나기 때문에 매일 약을 먹어야 되죠.
음. 아이고야. 네.
또 많이 먹다 보면 그 약으로 인한 부작용으로 뭐 소변도 줄어들 수 있고, 몸에 나오는 분비물, 침샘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특히 그 약은 위액을 분비하는 걸 줄이는 그런 약인데 소화도 잘 안 되고 이런 여러 가지 부작용이 나올 수도 있고요.
<gasps> 아이고야.
또 땀이 발산을 안 하면 우리 몸에 축적이 되면 쉽게 하면 열사병 같은 것이 올 수 있는 확률도 있습니다.
아이고야.
그래서 수술 같은 걸 하게 되는데, 물론 수술하고 나면 얼굴 땀은 딱 없을 수가 있어요.
어, 정말요?
근데 중요한 거는 얼굴 땀이 가슴이나 등, 엉덩이, 허벅지라는 보상성 다한증에서 다른 부위로 땀이 많이 나요.
아이고야.
다른 부위에 땀이 많이 나면 또 그것도 너무 괴로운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또 많은 사람들은 아, 얼굴 땀이 안 나니까 몸에 좀 땀 나도 괜찮아 이러고 지내는 분도 많은데, 일부의 사람들은 보상성 다한증이 또 심해져서 또 그것도 불편해요.
그쵸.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잘 생각을 하고 수술을 생각하는데, 아, 수술도 이것도 괴롭고 수술하기도 곤란하고 뭐 여러 가지, 예, 이런, 어, 땀나는 것에서 고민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어, 그럼 수술하지 않는 방법으로는 뭐 그 다음에 남는 거는 이제 보톡스 같은 걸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톡스로 땀이 나는 부위를 전반적으로 보톡스를 탁 맞으면, 어, 그래도 한 육 개월 정도는 땀이 나는 게 굉장히 많이 감소를, 물론 안 나는 건 아니지만 많이 감소하는 경우도 있어요.
음. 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먹는 약을 복용해 볼 수도 있고요. 물론 바르는 약, 그리고 아울러서 이렇게 보톡스 같은 이런 치료를 여러 가지를 같이 해보시면은 얼굴에 땀 나는 거를 완전히 없애지 못하더라도 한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 줄어든다면 생활하는데 그렇게 불편하진 않을 겁니다.
네. 어. <laughs>
그래서 이런 치료를 한번 권해드리고요. 어, 더 나아가서 정말 안 되겠다 그러면 수술적인 것도 부작용을 충분히 고려한다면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일단은 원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 다한증이 정말 너무 고통스럽겠다라는 생각이 저절로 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원장님 말씀 참고하셔서 다양한 치료 방법들 함께 고민해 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구독자분과 함께하는 인터뷰 시간입니다. 오늘의 게스트분께서는 어떤 고민을 가지고 저희 원장님을 찾아오셨을지 바로 전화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기는 유튜브 통증왕 최봉춘 촬영 현장입니다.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에서 실용음악 학생들 가르치고 있는 이환호라고 합니다.
어, 네. 우리 환호님께서는 저희 원장님께 어떤 점이 궁금하셔서 의뢰를 하셨을까요?
어, 그 학생들을 이제 가르치다 보면 제가 이제 매일 앉아서 이제 피아노를 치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제 손목이 이제 너무 아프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계속 강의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좋을지 한번
음.
음.
여쭤보려고 네, 의뢰를 하게 됐습니다.
어, 아주 잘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환호님께서는 피아노로 인한 손목 통증 증상으로 원장님께 질문을 주셨는데요. 원장님, 답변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근데 피아노를 굉장히 많이 치시나 봐요. 시간, 뭐 하루에 몇 시간을 치시길래 이렇게 또 손목이 아프세요?
오래 칠 때는, 정말 오래 칠 때는 한 아홉 시간도 치는 것 같고요.
어,
짧게는 뭐 네 시간 이렇게 치는 것 같아요.
와.
거의 매일 하시는 분이죠?
네, 거의 매일 하고 있습니다.
와.
음, 아프신 게 손목만 아프신 건가요? 손바닥이 찌릿거리거나 손가락이 아프진 않고요?
어, 가끔 손가락이나 손등까지도 조금 통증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요.
음, 네.
네, 손목에 비해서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굉장히 오랜 시간을 갖다가 예, 피아노 치시느라고 이제 손을 쓰시다 보니까 손목이 아프신 것 같은데요. 어, 쉽게 말하면 우리가 너무 많이 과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 손목의 이런 부분에 어떤 자극이 오랫동안 축적되면서 이제 관절에 무리가 오고 그 인대에 에, 서-, 염증이 심하게 오셨기 때문에 아픈 거라고 봅니다. 손목을 많이 써가지고 오는, 어, 손목 통증의 일종인데요. 제가 보기에는 엑스레이 좀 찍어보고요.
어, 초음파 같은 걸 해서, 어, 손목 관절의 관절염이라든지 아니면 거기 인대라든지 그 신경 여러 가지 부분들 중에 어느 부분이 제일 문제가 되는지를 좀, 어, 검사를 해볼 필요가 있어요. 치료라는 거는 일단 너무 많이 쓰시기 때문에 간단하죠. 쉬는 거죠. 네? 근데 쉴 수도 없는 상황이고, 그죠? 그래서 가능한 한, 어, 피아노를 치는 시간 이외에는 손목을 쉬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손목. 근데 우리가 생활하면서 손목을 안 쓸 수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가능한 한 손목을 좀 많이 쉬는 것이 중요하고요. 너무 불편하실 때는 손목에 우리 아대 하는 게 있죠. 손목 아대 같은 것도 좀, 어, 하시거나 아니면 테이핑 같은 걸 해서 손목을 좀 보강을 해주고 피아노 치시는 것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물리치료라든지 그쪽에 필요하다면 관절 부위에 여러 가지 신경치료라든지 이런 주사치료도 같이 하고요. 또 아울러 약물치료도 같이 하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일단은 제일 중요하신 건, 어, 좀 가능한 한 쉬시고, 그 다음에 치료를 받으시고, 약도 먹고, 그 다음에 피아노를 치실 때는, 어, 손목이나 이런 것을 보호하는 것을 꼭 하시면서, 어, 치신다면 지금보다 통증을 조금 없앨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원장님께서 하나하나 상세하게 답변 도와주셨는데 도움이 되셨을까요?
아, 네네. 무척 도움이 많이 되었고요.
네.
제가 이제 몰랐던 부분들, 그리고 이제 좀 간과했던 부분들을 다시 한번 짚어주셔서 너무 이제 감사드립니다.
음. 네, 좋습니다. 그럼 이만 여기서 통화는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이제 슬슬 아침 그리고 밤으로 쌀쌀한 가을바람이 불기 시작했는데요. 다들 일교차 꼭 주의하시고요. 건강 꼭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오늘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잊지 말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감사합니다.